우리의 공주, 진심은 언제나 그대로, 빈예서. 이천이십오 부산 콘서트 프리뷰 영상의 팬심 폭발. 빈예서, 빈예서. 터져나오는 함성과 함께 수많은 팬들 사이로 조용히 등장한 그녀. 반짝이는 조명 아래 빈예서는 언제나 그렇듯 한결같은 미소를 머금은 채 손을 흔들었다. 그리고 이내 전한 짧지만 깊은 한마디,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저희를 많이 사랑해주세요. 단 몇 초, 단 몇 마디였지만 그 순간은 팬들에게 평생 잊지 못할 감동으로 남았다. 누군가는 눈시울을 붉혔고 누군가는 말없이 화면을 바라보았다. 가수 빈예서, 빈예서가 지난 이십 일 공개한 이천이십오 빈예서 부산 콘서트 프리뷰 영상은 단순한 공연 예고편을 넘어 그녀와 팬들이 오랜 시간 쌓아온 정서적 교감을 고스란히 담아낸 작은 드라마였다. 영상이 공개되자마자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는 뜨거운 반응으로 들끓었고 진심이라는 단어는 수많은 팬들의 입에서 자연스럽게 흘러나왔다. 그녀의 눈빛은 말보다 먼저 마음을 움직였고 따뜻한 인사는 마치 오랜 친구가 건네는 위로처럼 다가왔다. 단순한 영상이 아닌 사랑과 기억이 녹아든 한 편의 시처럼 프리뷰 영상은 보는 이의 가슴속 깊은 곳을 조용히 두드렸다. 팬들은 말했다. 이건 단순한 티저가 아니야. 이건 빈예서 그 자체야. 이번 프리뷰 영상은 단순한 콘서트 예고편의 범주를 훌쩍 넘어섰다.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화려한 조명과 퍼포먼스가 아닌 아티스트와 팬 사이에 오랜 시간 쌓여온 감정의 결을 세심하게 그려낸 하나의 감성 작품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화려한 스타일링 대신 청순하고 담백한 모습으로 화면에 등장한 빈예서는 오히려 그 진솔함 속에서 더 빛났고 단 한 장면, 단 한 컷만으로도 그녀가 팬들을 얼마나 아끼고 있는지를 그대로 보여주었다. 카메라 너머를 바라보는 그녀의 눈빛은 연출이 아닌 마음 그 자체였으며 그 눈빛을 마주한 팬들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깊은 울림을 느꼈다. 누군가는 스쳐 지나가는 표정 하나에 위로받았고 또 다른 누군가는 잊고 있던 감정을 떠올리며 눈시울을 붉혔다. 영상이 공개되자마자 팬 커뮤니티는 온통 따뜻한 감상으로 가득 찼고 진짜 우리의 공주다. 빈예서는 언제나 팬을 먼저 생각한다. 이 짧은 영상 하나에 울었다. 는 목소리가 끊이지 않았다. 그녀가 직접 무대에 오르지 않았음에도 그 어떤 공연보다 진한 감동을 안겨준 이 프리뷰는 결국 빈예서라는 아티스트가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함께 시간을 나누는 존재임을 다시금 증명한 순간이었다. 영상이 공개되자마자 팬 커뮤니티 빈예시오는 말 그대로 축제의 장이 되었다. 댓글창은 순식간에 사랑과 격려의 메시지로 채워졌고 팬들은 저마다의 언어로 빈예서에게 진심을 전했다. 빈예는 최고야 라는 외침은 단순한 찬사가 아니라 오랜 시간 쌓아온 신뢰와 감동이 뒤섞인 하나의 약속처럼 들렸다.
무대 뒤에서의 노력과 준비 과정을 떠올리며 팬들은 힘들었을 텐데 팬 서비스까지 이렇게 완벽하다니, 역시 우리 공주는 다르다 는 말로 그녀의 진심에 응답했다. 단순히 좋아하는 감정을 넘어 그녀가 걸어온 길에 함께 공감하고 응원해온 세월이 그대로 녹아든 반응이었다. 특히 영상 속 빈예서의 자연스러운 모습은 팬들의 상상력을 더욱 자극했다. 긴 머리가 이렇게 잘 어울릴 수 있다니. 짧은 머리일 때도 또 다른 매력이 있다. 어떤 스타일도 그녀답다 는 반응과 함께 팬들 사이에서는 우리 이십팔 일 안동에서 만나자 는 구체적인 약속까지 오가며 설렘이 극에 달했다. 이러한 반응은 단지 한 아티스트를 응원하는 것을 넘어 마치 가족처럼 서로의 마음을 나누고 함께 시간을 기다리는 공동체의 따뜻한 풍경을 그려냈다. 빈예서라는 이름 아래 모인 이들의 마음은 단순한 팬덤이 아니라 하나의 문화이며 그 중심에는 언제나 변함없이 진심을 전하는 빈예서가 있었다. 오는 이천이십오 년 부산의 밤하늘을 수놓을 감동의 무대, 그 이름은 First Story Memories. 단순한 콘서트가 아닌 빈예서가 팬들과 함께 걸어온 시간의 조각들을 하나하나 정성스레 엮어 만든 서사적인 여정이 펼쳐질 예정이다. 이 공연은 노래만을 위한 무대가 아니다. 각 곡은 단순한 멜로디를 넘어 과거의 추억과 현재의 감정, 그리고 앞으로 써내려갈 미래의 이야기를 담은 하나의 챕터가 되어 관객의 마음에 스며들 것이다. 무대 위의 그녀는 아티스트 그 이상으로 팬들의 삶에 함께 존재해온 따뜻한 친구이자 진심을 노래하는 이야기꾼이 된다. 프리뷰 영상 하나만으로도 벌써부터 팬들은 공연의 결을 느꼈다고 말한다. 짧은 순간 속에 담긴 눈빛, 숨결, 그리고 그녀의 말 한마디는 진심이라는 키워드로 응축되어 관객의 마음 깊숙이 울림을 전했다. 공연 관계자는 이번 콘서트는 기술적 완성도보다도 감정의 연결에 모든 초점을 맞추고 있다 며 빈예서가 노래로 전하는 메시지가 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직접 닿을 수 있도록 정성껏 준비 중이라고 전했다. First Story Memories는 단순한 추억의 나열이 아닌 빈예서와 팬들이 함께 써내려갈 새로운 첫 이야기의 시작이다. 그녀의 목소리가 울려 퍼질 때 관객들은 아마도 노래가 아닌 자신의 기억 속 어딘가를 다시 만나게 될지도 모른다. 한편 빈예서는 현재 네티즌 어워즈 시월 여성가수 부문에서 당당히 삼 위를 기록하며 팬들의 뜨거운 지지를 다시 한번 입증하고 있다. 지난 이십이일 오후 여섯 시 오십육 분 기준 그녀는 총 십 점 칠삼영 표를 얻으며 십 점 영영영 클럽에 성공적으로 진입했으며 이는 단순한 수치 그 이상으로 그녀의 진심이 팬들에게 얼마나 깊이 전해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생생한 증거다.
무명의 신인이던 시절부터 차곡차곡 다져온 팬들과의 신뢰, 그리고 매 순간을 진심으로 노래해온 아티스트로서의 행보가 이 숫자 안에 고스란히 담겨있다. 팬들은 단순히 결과를 응원하는 것이 아니라 빈예서가 흘린 땀과 노력, 그리고 변함없는 마음에 대한 보답을 스스로 만들어가고 있는 셈이다. 커뮤니티 곳곳에서는 이대로라면 이십 점 영영영 표도 꿈이 아니다. 진정성은 결국 통한다. 빈예서가 그 증거다. 우리가 끝까지 지켜줄게 등 감동적인 메시지들이 이어지고 있으며 남은 기간 동안의 투표 역시 팬들 사이에서 작은 축제처럼 진행되고 있다. 순위는 숫자에 불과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 숫자에 담긴 마음은 결코 가볍지 않다. 빈예서를 향한 이 응원의 물결이 어디까지 닿을 수 있을지 이제는 팬들뿐 아니라 대중도 그 끝을 주목하게 되었다. 무대 위에서는 강렬한 존재감으로 시선을 사로잡고 무대 아래에서는 누구보다 다정한 눈빛으로 마음을 어루만진다. 빈예서는 언제나 극과 극의 이미지를 오가며 놀라움을 주는 스타가 아니다. 그녀는 단 하나의 마음, 바로 진심으로 세상을 노래하고 팬들과 마주해온 진짜 아티스트다. 이천이십오 년의 문 앞에 선 지금, 그녀는 또 한 번 새로운 시작을 예고한다. 이번 콘서트의 이름이 First Story, Memories인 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다. 지금까지의 모든 순간이 한 권의 책처럼 차곡차곡 쌓였다면, 이제는 그 책의 첫 장을 팬들과 함께 넘기려는 그녀만의 선언이자 약속인 것이다. 부산에서 울려 퍼질 첫 번째 이야기, 그리고 안동에서 이어질 감정의 연결. 이 여정은 단지 노래를 듣는 시간이 아니라 빈예서와 팬들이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고 다시금 연결되는 특별한 순간이 될 것이다. 그녀는 화려한 조명 아래서도 흔들리지 않고 환호 속에서도 초심을 잃지 않는다. 그리고 지금 또 한 번 조용하지만 깊은 목소리로 팬들에게 말을 건넨다. 준비됐어요. 이번에는 함께 우리만의 이야기를 시작해요. 진심이 만든 별은 오늘도 변함없이 빛나고 있다. 그리고 그 빛은 늘 팬들이 있는 곳을 향해 따뜻하게 비추고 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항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